안녕하세요. 60부터 70세까지 공부하고 사랑해요. 6704입니다. 환영합니다.
오늘은 집사람과 부산 강서구 명지동에 있는 부산 국회도서관에 왔습니다. 비는 조금씩 내리고 있고요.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여기 주차장이 만차입니다. 만차. 겨우 차를 댔고요. 여기 국회도서관은 주차장이 무료 개방되어 있습니다. 부산의 거의 일반 도서관들이 월요일은 거의 휴관을 많이 합니다. 대부분의 도서관들이 월요일은 휴관을 하는데 국회도서관 여기는 화요일이 휴관 도서관이라서 제가 공부하거나 이럴 때 월요일 날 이럴 때 자주 왔던 도서관입니다. 오늘은 도서관에 군데군데 시간 나는 대로 조금씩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서관이다 보니까 멘트를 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촬영을 하고 다른 분들한테 그 피해를 주면 안 되니까요. 공부하시거나 책을 보시는 분들한테 피해가 안 가도록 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다른 부분들은 문장으로 글자로 표현을 해서 오늘은 여기 그 부산 국회도서관으로 제가 오늘 공부하는 부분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내용을 담아서 콘텐츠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설도 좋고 경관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있는 시간까지 오늘의 일상을 브이로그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명지 포스코가 보이고요.
어디 앉을 때를 찾아야 되는데. 공부할까 가지고 컴퓨터 가지러 왔다가 이 비가 갑자기 막 쏟아져 가지고 지금 가지 못하고 차에 갇혀 있습니다. 아이고, 커피 한 잔 마시고 다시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큰일 났네 이거. 아, 이 우산이 차에 있을래나? 다시 가려니 이 비가 이거 너무 많이 오는데. 이왕 이래 된 거 커피 천천히 마시고 갑시다. 뭐. 이 쏟는다. 이 칠칠치 못해서 이.
그쪽에
없습니다. 이쪽에.
물티슈나 뭐 이런 거 없어요?
없습니다. 위에 있나 보다. 위에 있나 보다. 저 밑에.
아, 이쪽에 있다, 이쪽. 와, 비 많이 온다, 이제. 큰일 났다, 야. 아, 야.
여기 나왔네.
아. 와, 이 많이 쏟아져 빈네.
퍼붓는다.
큰일 났네, 이거. 퍼붓네. 잠깐 사이다, 잠깐 사이.
아이고, 엉망진창이네. 담배도 안 피는.
도서관에 자리 잡고.
예, 하고, 엉망. 좀 조자 사주면 하겠네. 엉망. 청소 안 하고. 이 낚시 비늘 아이가. 비늘이 비늘, 고기 비늘.
고기 비늘이 왜 거기서 나오노?
왜 니가 거기서 나와 물어봐라.
생선 비늘이 왜,
이게 봐라, 지저분해가. 아이고.
니가 왜 거기서 나와? 당신이 한 번씩 좀 이 차 청소 좀 하소, 그러면. <laughs>
타고 다닐 사람 좀 해야지.
타고 다니는 나도 청소를 좀 하지.
안 하고만 하면 쓰레기잖아, 쓰레기잖아.
하는데. 아.